타임 타임 타임.
아, 잠시만.
관역에다가 저기 점수가 써져 있어요.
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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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예요?
네.
굉장히 오래 걸릴 텐데.
Money on my mind. I count it every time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and I count it. Ooh, one, two.
일 인당 세 번씩 던져가지고 점수 합산해서 일 등 가리는 거예요. 네, 일단 지금 연습 한번 해보고 그러면.
형도 처음인데 이게.
제가 제일 어리니까 패기로 이기겠습니다.
시작.
오케이. 구십 점, 아, 팔십 점? 팔십 점, 팔십 점.
일 등은 나의 것.
One, two, three, four.
칠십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봐주면서 하겠습니다.
팔십, 팔십.
아, 잠시만.
잠시만요, 어디 빵점.
영. 나가? 육십. 오십.
하! 오!
아, 팔십, 팔십.
팔십.
야, 잠깐 손 밟지 마라.
백 점을 향해. 어? 팔십! 타임, 타임, 타임.
팔십, 칠십.
안 찍고 있잖아, 안 찍고 있잖아, 안 찍고 있잖아.
아니야, 칠십, 칠십, 칠십. 칠 점 이상 하면은 우승.
오케이!
팔십, 팔십. 태준 백육십, 동현 이백, 승겸 이백십. 아.
봐주면서 한다니까.
방금도 원래 일, 이, 삼.
커피, 커피.
마키노 차야 같은데, 마키노
차야 식사권인데 네 장.
세 장. 네 장?
네 장.
네 장이니까 어디다 쓰실 거예요?
한 명 더 데리고 가.
뭐 저는 일단 한 장씩 주고 그다음 두 장은 제가 쓰겠습니다. 일단 뭐 해보니까 팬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고 일단 근데 좀 정교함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힘든 것 같기도 합니다. 발의 감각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제가 개발해서 그런지 잘 안 가긴 하는데 그래도 재밌는 것 같아요.
승겸이 형 하시는 거 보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일 등을 하게 된 임승겸입니다. 시월 육일 대구전 하프타임에 지금 저희가 했던 거를 하게 될 텐데 어, 참가하실 분들은 댓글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희 이길 수 있도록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The money got my mind.